너 그거 들었어? 천구백삼십육 년에 세워져 아직까지 그 모습을 유지하고 있는 대선제분 부지가 새롭게 탈바꿈이 된대.
우와, 어떡해?
이곳은 빵을 만드는 제빵소로, 이곳은 맥주를 생산하는 브루어리로 변신한대.
그럼 이곳은?
이곳은 아직 예정돼 있지 않아. 어떤 공간이 되면 좋을까?
이 두 건물과 마주보고 있고 큰 광장을 공유하고 있잖아. 그래서 이 두 건물과 연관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.
그게 좋겠다.
그러면 제빵소와 브루어리를 하나로 묶어줄 수 있는 공통점은 무엇일까?
내 생각엔 신선한 식음료를 생산한다는 점 같아. 그래서 믿고 먹을 수 있는?
어, 그러네. 그러면 이 공간도 신선한 식음료를 생산해내면 좋겠다. 그러면 기존에 계획되어 있는 두 프로그램을 강화시켜주고 이 광장도 활발해질 수 있겠는걸?
그럼 어떤 종류의 음식이면 좋을 것 같아?
음, 대선제분 전체 부지 한가운데 위치하고 있고 과거 이 제분 공장 전체를 관리했다는 점을 고려해서 제분 공장이라는 컨셉을 가져갔으면 좋겠어.
어떻게?
음, 한국의 대표적인 밀가루 음식인 분식, 즉 떡볶이, 수제비, 칼국수 등의 한국의 밀가루 음식을 팔면 어떨까? 단순히 파는 것이 아니라 미리 재배되는 것부터 가공, 그리고 음식으로 만들어지는 과정까지 전부 다 같이 보여주는 것이지.
정말 좋다. 그러면 소비자들은 자신이 먹고 있는 음식에 대한 믿음도 생기고, 이 음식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를 다 볼 수 있다는 것에서 특별함을 느낄 것 같아. 그러면 분식을 고급화해서 프리미엄 분식을 제공하는 것이 좋겠다.
그러네. 특별한 과정에서 특별한 음식을 먹는다는 것에 더 힘을 줄 수 있겠다. 재능 있고 유명한 셰프님들이 단순한 분식이 아닌 프리미엄화된 분식을 개발하여 제공한다면 한국의 새로운 음식 장르가 생길 수도 있고 그로 인해 관광객들뿐만 아니라 현지인들도 많이 관심을 갖게 될 것 같아.
그렇지. 가장 대표적인 떡볶이를 예를 들면 내가 먹고 있는 이 음식이 어떤 밀을 사용해서 어떤 공정 과정을 거쳐서 어떻게 요리되었는지 그 처음부터 생생하게 볼 수 있다는 것이지.
정말 특이한 경험이 되겠는걸?
그럼 한번 가볼까?